아, 능률 김성곤 이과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everybody is unique. 모든 사람은 독특합니다. 했어요. 그러나 자, 여기 요 문장이 되게 중요한 게 먼저 have been이 왔으니까 얘가 주어입니다. There is 하고 there are 같은 거야. 과거부터 지금까지 많은 시도가 있어 왔습니다. 무엇을? 사람들의 personalities 나서 성격이죠. 성격을 분류하다, categorize, 분류하다는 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자, 시도가 이렇게 이게 시도입니다. 같은 말이죠. 같은 맥락. 가장 일반적인 그 시도 방법들 중 하나는 얘가 주어입니다. 그래서 divide에 s 붙었죠. 그 다음 divide A into B입니다. A를 B로 나누다죠. 사람들을 두 가지 종류로 나누는 거야. 두 가지야. 그게 뭐냐? 즉 나죠. Introverts and extroverts입니다. 너가 엠비티아이 검사하잖아. 엠비티아이 검사할 때 이게 I입니다. 이게 E야. 왜 이게 내향 내향적, 그 다음 야가 외향적입니다. 얘나 이 두 개로 나눴습니다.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자, 그래서 divide에 나누다잖아. 명사형이 division입니다. 자, 이 분류에 따르면 introverts, 그 다음 while 때문에 extroverts죠. 됐니? 자, 내향적인 사람들은 사고와 생각의 내적인 세계로 이끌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에 extroverts, 외향적인 사람들은 이끌립니다. 뭘? 어, 사람과 그 다음 활동이죠. 자, 이제 눈치 깠니? 자, 내향적 사람들은 뭐 한다? 사고, 느낌, 지가 생각하는 거라. 그런데 외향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보고 활동의 외향적인 세계로 이끌리는 거야. 이 두 개 차이 알겠나? 이건 지 혼자 속으로 생각하는 거. 이건 바깥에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하는 거죠. 자, by ing입니다. 그러면 요가 요게 introverts, extroverts 했으니까 얘가 on the other hand가 됩니다. 반면에 자, 내향적인 사람들은 더 많은 시간을 별표 혼자 보냄으로써 그들의 배터리를 recharge, 충전합니다. 반면에 외향적인 사람들은 뭐 이거지, 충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뭘? 어, 그들이 충분히 사회적으로 어? 사회적으로 어, 아, 미안하다. 사회화하지 못할 때 재충전을 필요로 합니다. 야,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사람들 못 만날 때 또는 사람들하고 활동 못할 때 충전을 필요로 한다고. 알겠나? 자, extrovert는 be good at입니다. 잘합니다. 뭘? Under pressure입니다. 압박하에 일을 잘 수행합니다. Be good at 잘하다 했죠. 그 다음 요 and 때문에 ing 붙었죠. Cope with 뭐야? 대처하다. 한 번에 여러 개의 일을 대처하다, 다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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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루는데 잘합니다. 그래서 두 개 비교하는 거야. 반면에 내향적인 사람들은 like to focus one task at a time. 한 번에 하나의 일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매우 집중을 잘합니다. 자, 그 다음 어, 외향적인 사람들은 재빨리 업무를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그들은 누구니? 예지 빠른 결정을 내리고 그 다음 어, 위험을 무릅쓰는데 편안합니다. 또 두 개 비교하죠. 어, 어, introvert는 종종 천천히 일을 하고 그 다음 deliberately 했어요. 이때는 신중하게입니다. 하게. 자, 그들은 생각하기 전에, 아, 아, 행동하기 전에 생각하고 어, 쉽게 포기를 하지 않으며 그 다음 일을 좀 더 어떻게 한다? accurately, 정확하게 합니다. 순서 잘 봐. 알겠나? 그 다음 요거 요런 거 extroverts, inverts, in, in, introverts. 알겠어? 자, 가보자. 자, 이 정보에 기초를 둔 너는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데이트의 사실을. 자, 내적인 사람과 외적인 사람들이 get along, 어울리다지. 어울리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들은 야, 둘 다야. 실제로 work well together, 같이 일을 잘합니다. 왜냐하면 별표칩니다. 그들의 성격이 이거랑 쌤이 complement 이것도 헷갈리지 말라 했습니다. 얘는 칭찬 공짜고 얘는 뭐냐? 상호 보완하답니다. 그들의 성격은 상호 서로서로 상호 보완하기 때문입니다. 그죠? 자, 때때로 그들은 심지어 어, 그들이 collaborate, 어, 협동할 때 더 큰 일을 성취합니다.
Let's take a look at some famous examples. 몇 가지 어, 그 유명한 예시를 한번 봅시다. Case one. 자, 일 번 케이스입니다. 즉, 자, working together for civil rights on December first, nineteen fifty-five. 천구백오십오 년 십이월 일 일에 자, 이게 인권이죠. 시민의 권리니까 인권을 위해서 함께 일한, 일했습니다. 자, 이게 제목이야. 이렇게 가고, 어디? 자, 몽고메리인데 어디냐? 미국 알라베마 주에 있는 몽고메리라는 미국의 도시에서 한 흑인 여성인데 이름이 뭐냐? 로사 파크라고 불리는 이 여성이 버스에 올라탔습니다. 자, 몽고메리의 그 당시에 버스는 자, 아까 전에 divide A into B였습니다. 뜻이 뭐라고? A를 B로 나누다. A 앞으로 뺍니다. B divided with 뭐 into B가 되는 거지. A가 B로 나눠지다죠. 버스가 be divided into two zones. 두 개의 구역으로 나눠졌습니다. 자, 구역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한 개는 one zone. 나머지 한 개는 the other zone이죠. 즉입니다. 아, 한 구역은 흑인을 위해서, 또 나머지 하나는 백인을 위한 구역. 아, 개새들이네. 아, 그녀는 어, 그, 그 흑인을 위한 지역에 자리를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봤습니다. 언제? 할 때죠. 더 많은 승객들이 버스에 올라탈 때 그냥 조용히 보고 있었어. 곧 white zone입니다. 하얀색, 그러니까 백인 자리에 있던 모든 자리들이 차지되었습니다. 싹 사람들 다 탔다 소리지. 이해했니? 어. 그때 잠깐만. 그때 운전수는 order A to B입니다. 아, 미안, 목적어 to 동사원형입니다. 목적어한테, 그녀한테 그녀의 자리를 누구한테? 어, 백인 승객한테 주라고 명령했습니다. 로자 파크는 어, 수줍음이 많고 mild mannered introvert였어. 온화한 어? 매너가 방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알겠나? 자, 어, 이 뭐랄까 되는구만. 자, 북, 그렇지만 온화한 방식의 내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Avoid ing지. 그녀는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을 피했고 또는 avoid 때문에 ing 붙었습니다. 그녀 스스로 관심을 끄는 것을 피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뭐 하는 용기야? injustice 났죠. justice가 뭐니? 어, 정의입니다. 얘는 부정의가 아니고 부당함이겠죠. 부당함에 resist, 저항하려는 용기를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조용히 딱 한 단어로 대답했습니다. No 라고. 격분한 운전자가 경찰을 불렀고 그녀는 체포됐습니다. 뭔 개소리야. 아, 팍의 조용한 반응, 어디? 그 상황의 조용한 반응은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곧 그녀의 조용한 resistance, 이 단어는 야의 명사입니다. 저항은 came together with inspirational speaking make, speak, speech making Martin Luther King Junior 자, 마틴 루터 킹 이 세, 이 세야, 이게 목사님입니다. 목사님의 영감을 주는 speech making. 어, 우리나라 말로 뭐 하면 되겠노? 어, 좋은 거. 어, 그 담화문 말고 뭐 좋은 거 없나? 어, 연설. 그냥, 그냥 연설하자, 씨발. 연설과 come together with, 함께 왔다 소리지. 그럼 뭐 한 거야? 이게 다른 말로 위에서 이야기했던 complement, 상호 보완한 거야. 자, assemble입니다. 모이다야. 다른 말로 gather 쓰면 됩니다. 오천 명이 어디? At a rally. Rally가 골목입니다. 어, 골목에 어, 모, 골목에 모였을 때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어, 용기 있는, 요게 of 더하기 추상명사니까 형용사. 아, fuck! 어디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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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다시 요게 courageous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팍의 그 용기 있는 행동을 지지하기 위해서 골목에 오천 명의 사람들이 모였을 때, 또는 이때 랠리가 어, 골목 말고 집회라 뜻도 있습니다. 이때 집회가 좋겠네. 어. 자, 킹은 자, 그 다음 연설하다 할 때 영어로 표현 세 개 있습니다. 첫 번째, make a speech. 두 번째, give a speech. 세 번째, deliver a speech. 이렇게 됩니다. 군중에게 마틴 루터 킹이 연설했습니다. 그는 extrovert였습니다. 어, 외향적인 사람에서 assertive, 별표쳐. 아, 주장, 주장이 강하고, sociable, 사교적이고, 그 다음 잘했습니다. 뭐 하는 거? 사람들한테 동기를 부여하는데.
자, 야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자, there comes 나지. 마찬가지야. There is하고 같은 거야. 항상 여기 뭔다? 자동사입니다. 그럼 야가 주어인 거야. 그래서 a time이니까 s 빠지면 안 돼. 시대가 옵니다. 어떤 시대냐? 이렇게 보면 관계부사죠. 사람들이 get tired of 합쳐서 싫증 내답니다. 알겠다? Trample 짓밟다거든. 근데 be trampled니까 짓밟히는데 싫증이 나는 시대가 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There comes a time. 또 시대가 옵니다. 어떤 사람들이? 사람들이 get tired of 싫증 나는 거야. 어, sunlight입니다. 뭐야? 햇빛, 햇빛이 from이죠. 에서 밀려나는 것. 자, 뭐냐? 햇빛이 있으면 사람들이 광합성하면 얼마 좋노? 근데 밀어내갖고 그늘, 그늘로 들어가라는 거야. 이것에 싫증나는 시대가 옵니다. 자, 이렇게 온다고. 자, 압박받는 시대가 이제, 그, 이제 끝나는 거지. 어, 킹은 놀라운입니다. 이거 amazed 아니야. amazed 하면 논란이 되잖아. 아니고 놀라운 어, 연설가 있습니다. 그리고 fill 나서 fill이 채우다죠. A with B입니다. A를 B로 채우다지. 사람들을 뭐로? pride. 아, 자부심과 그 다음 희망으로 채웠습니다. 그는 그리고 나서 파크의 bravery 같은 말이 저기 있습니다. 아이씨, 못 찾겠다. 아, 이거 찾았다. courage 같죠. 용기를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안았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mere 단순한 presence 존재는 군중을 강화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힘을 빡 주기에 충분해서 말없이 있었지만 이 여자가 대단한 거지. 자, 로자 파크의 행동과 마틴 루터킹 주니어스의 스피치는 몽고메리의 어, 그 뭐고 흑인 사회한테 영감을 불어넣었습니다. 뭐 하도록? 버스를 보이콧하도록. 보이콧이 뭐냐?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피하는 것. 이게 보이콧입니다. 버스를 의도적으로 피하는 거야. 이제 안 타는 거야. 자, 이게 어떤 거냐? 동격입니다. 이 사건 자체가 crucial, 중대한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뭐 하는데? Civil rights, 뭐라고? 시민권을 위한 투쟁, 노력에 대한 터닝 포인트였습니다. 자, 여기서는 동사였는데 그 보이콧은 명사죠. 삼백팔십일 일 동안 lasted, 지속되었습니다. 자, 모든 사람에게 힘든 시기였습니다만 결국 버스는 integrated, 음, 통합되었습니다. 소리야. 어, 통합되어서 자, 어떻게 통합되냐? 자, 이제 뭐 이제 그 이게 자리가 뭐냐? 자리가 이랬었는데 반 나눠갖고 여기 흑인 자리, 백인 자리인데 이게 통합됐다고. 이해했나? 자, think about how the partnership of these two people accomplished this, this. 그래 한번 얘기했나? 이 사람의 파트너십, 다른 말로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collaboration이지. collaboration. 연합, 협동이 어, 이것을 어떻게 성취했는지를 생각해봐라. 자, 요거를 또 다른 말로 너가 알지? collective가 집단적인 거 있잖아. 알겠나? 지금 introvert하고 extrovert가 둘이서 같이 연합을 했는 거야. 지금 이 다 같은 의미입니다. 자, 버스에서 그의 자리를 포기하는 것을 refuse, 거부하다지. refuse, 거부하다는 to 동사형입니다. 거부한, 거부하고 있는 강력한 연설가는 어, 같은 효과를 가지지 못했었을 텐데, 요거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래서 would have have 피피입니다. 자, 그만 이렇게 해볼게. 자, 자, 그의 자리, 그의 자리를 포기하는 것을 거부한 건 누구니? 어, 아까 전에 로사였잖아. intro, introvert였습니다. 근데 강력한 연설가는 누구야? 어, 마틴 루터 킹이지. extrovert였습니다. 얘가 같은 놈이었다면, 이, 이였다면, 어, 같은 효과를 못 냈을 텐데. 로사 파크이지. 비슷하게야. 별표죠. 이거 비슷하게 로사 파크는 그녀의 말로 그 아까 집회에서 군중들을 흥분시키지 못했었을 텐데서. 왜? 로사 파크는 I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누구야? E입니다. 근데 E가 아니고 I가 되면 안 될 텐데 소리죠. 됐니? 자, 그들의 내적인 그리고 외향적인 traits, 뭐 어, 성격입니다. personality가 같죠. 그러나 이것들이 합쳐졌을 때, 합쳐졌을 때 다른 말로 치자니 complemented 상관없죠. 상호 보완했을 때 그의 카리스마는, 이게 카리스마, 카리스마, 음? 매력이죠. 이 매력은 그녀의 조용한 용기에 어, 관심을 끌어당겼습니다. 자, 야는 마틴 루터 킹, 얘는 누구? 로사 파크. 결국에 이 연합이 have an impact on입니다. 사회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됐니? Case two. Oh my. 아, 깜짝이야. 어. 두 번째입니다. Case two. Business partnership 나서 어, 동반자. 천구백칠십오 년 유월 이십구 일 구 일에 스티브 원, 워니악은 tap 두드렸습니다. 그의 키보드에 몇 개의 키를. 자, 우리 이게 키보드에 있는 거를 열쇠를 안 합니다. 그냥 키라죠. 자판입니다. 자판에 자판 두드리고 있었어. 그리고 letters, 글자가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자, 여기가 현재야, 과거, 미래, 대과거입니다. 두드린 건 과거입니다. 이전의 사실이 had created죠. 그가 누구냐? 스티브 워니악이 피씨입니다. 이거 개인용 컴퓨터를 만들어냈고, 자, 이 개인용 컴퓨터가 어떤 거냐? allow 나죠. 목적어 to 동사입니다. 키보드에 사람들이 두드리기 위해서 허락한 키보드입니다. 어, 컴퓨터죠. 그리고 결과를 볼 수 있게 한 키보드입니다. 자, 여기 타입하고 C에 걸린 거야. 어디에? 모니터에. 어떻게? 별표입니다. simultaneously입니다. 동시에입니다. 자, at the sight of the brilliant device. 자, 멋진 장치. 응? 멋진 장치를 보는 스티브 잡스는, 많이 들어봤지? 스티브 잡스, 잡스는 suggest 났습니다. 요 별표입니다. 요 to 없으면 틀린 문장이야. 그냥 왜 하나? 나중에 설명해 줄 테니까. 대대 사실을 원, 워니악한테 제안했습니다. 뭘? 요 뒤에 should 생각되죠. 그들이 사업을 시작해야 된다고. 전체가 다 과거인데 봐라. 요 지금 start 뒤에 ed 없잖아. 그럼 요 should 생각되는 거야. 알지? 자, 워니악은 대단한 발명가 있습니다. 그가 잡스와 그러나 잡스와 파, partnered 협동했을 때, 요게 collaborate하고 하죠. collaborate하고 어, 그는 더 큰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상 그 두 사람은 디지털 시대에 가장 유명한 파트너십 중 하나를 형성했습니다. 워니악은 come up with 떠올리다, 고안해내다지. 고안해내다. 어, 뭐 똑똑한 공학적인 생각을 떠올려냈고, 그리고 잡은 그 공학적인 생각을 polish, 광을 내고 패키지, 포장하고 그것을 팔 수 있는 방법을 찾곤 했습니다. 자, 그 두 사람은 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니악은 small talk, 잡담입니다. 잡담을 싫어했고 종종 홀로 일했습니다. introvert인지 알겠나? 자, 그것은 그의 그만 it that 강조구문입니다. 그 다음 enable 목적어 to 동사입니다. 그가 어떤 물건들을 그 발명해 내는데 포커스를 맞추게끔 하는 그의 내향적인 성격의 이런 유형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자, 이제 반면에 on the other hand 나지 잡은 놀라운 사회적인 기술을 갖고 있었습니다. extrovert죠. 워니악에 따르면 그는 그는 누구야? 어, 잡스입니다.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것을 졸라 잘했습니다. 자, 원, 워니악은 부끄러운 발명가였는 반면에 잡은 과감한, 원래 dare 하면 감히 뭐뭐 하다거든. entrepreneur지, 기업가입니다. 과감한 기업가였습니다. 하지만 they were alike. 눈치 깠어? alike 품사 뭐야? 형용사입니다. 닮은이죠. 그들은 닮았습니다. 별표칩니다. In that. 왜 이걸 별표치냐면 얘들아, that이 관계 대명사일 때 어, 앞에 뭐 요런 전치사 못 옵니다. 그래서 이거 때문에 뭐 쓰니? in which 쓰잖아. 그럼 이게 틀린 문장이냐? 아닙니다. 관계 대명사 되잖아. 뒷문장 봐. neither였습니다. 둘 다였어. 자, 그 다음 끊어. 도전에 직면하다지. 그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다. 자, 얘가 목적어입니다. 얘가 동사잖아. Be, be afraid to 동사, 이게 싹 동사입니다. 문장이 완벽합니다. 뭐냐? 접속사입니다. 뜻이 뭐냐? 뭐뭐라는 관점에서 소리입니다. 자, 간다. 그만. 이 that이 바로 요렇게 보면 관계대명사 주격이죠. 불가능하게 보이는 도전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 둘 다 두려워하지 않는 관다는 관점, 관점에서 그들은 닮았습니다. 다시 갈게. 쌤이 혀가 저 꼬이갖고. 자, 그들은 불가능하게 보이는 도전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관점에서 닮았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성격 유형이 더 낫습니까? 결론입니다. 명확하게 대답은 둘 다 아닙니다. 둘 다 나, 어느 게 낫고 어느 게 나, 어느 게 안 낫고 이런 게 없다고. Excuse me. 자, 세상은 both A and B죠. 자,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 둘 다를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종종 별표칩니다. terrific입니다. 타, terrible 아니야, 이 새끼야. 어, 욕하면. 이거랑 다른 겁니다. 이건 끔찍한이죠. 이게 멋진입니다. 아까 위에서 이야기했는 outstanding하고 같습니다. 멋진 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성격 유형, 유형이야. 우리의 뒤에 personality 생각되죠. 우리의 성격 유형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성격 유형도 respect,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함께 일할 기회가 있을 때 우리는 더 큰 것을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보고 나서 쌤한테 개인톡으로 다 받습니다. 보내. 오케이?